오늘은 보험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국인의 3대 사망원인 암내심. 자, 이걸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 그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암보험을 알려면요, 보험회사들이 암을 어떻게 구분하는지부터 알아야 됩니다. 크게 네 종류로 구분하는데요. 고액암, 일반암, 소액암, 유사암, 이 네 가지로 구분합니다. 고액암은 말 그대로 돈이 많이 들어갈 수 있는 암들입니다. 그래서 폐암, 뇌암, 뼈암, 혈액암 이런 것들이 보통 고액암으로 분류가 되고 있고요. 일반암은 대부분의 암이 일반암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소액암은 뭐냐? 일반암인데 돈이 많이 들어가는 거예요. 보험회사가 입장에서 볼 때. 그래서 소액암으로 낮춘 겁니다. 5가지가 있습니다. 유방암, 전립선암, 자궁암, 방광암, 대장점막내암 이렇게 보시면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유사암입니다. 유사암은 암은 아닌데 암으로 발전할 수 있을 수도 있는 그런 겁니다. 크게 네 가지거든요. 근데 여기에 갑상선암도 들어가 있습니다. 기타 피부암, 경계성 종양, 제자리암. 자, 그런데 그럼 어떤 암보험을 찾아야 될까요? 먼저 이 소액암이 일반암으로 들어가 있는 암보험을 찾아야 됩니다. 그렇겠죠? 그래야 이 암에 걸렸을 때 내가 받을 수 있겠죠. 두 번째는 유사암입니다. 예전에 유사암은 일반암 진단비가 2천만 원이다. 그러면 거기에 10%, 20%밖에 안 나왔습니다. 그러면 2천만 원, 200만 원, 400만 원밖에 안 나왔겠죠. 이게 지금은 많이 바뀌어서 1000만 원, 2천만 원으로 올라가 있습니다. 좋은 거죠. 그런데 이게 점점점 떨어지고 있습니다. 또 암을 치료하는 방법에 따라서 보험금을 주는 게 좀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암을 어떻게 치료하는지를 좀 알아야 됩니다. 보통 암을 발생하면 제일 먼저 하는 게 수술이 있겠죠. 수술을 합니다. 또는 항암 방사선 치료를 합니다. 그리고 이것이 좀 여의치 않다. 그러면 표적 치료를 합니다. 그 다음에 면역 치료를 동반합니다. 이 네 가지가 있는데 현재 암보험에서는 수술, 항암 방사선, 표적치료 이 세 가지를 지급합니다. 면역치료제는 아직 지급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러면 암보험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을까요? 우리가 가장 익숙한 건 일단 진단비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뭐가 있을까요? 수술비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입원비, 통원비가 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항암 방사선 치료비, 표적 항암제 치료비가 있습니다. 그래서 진단비라는 건 우리가 암에 걸리면 무조건 처음 진단비 2천만 원, 3천만 원을 주는 거죠. 이것 말고도 또 다른 진단비가 있습니다. 뭐냐 하면 재진단암 진단비, 2차 암 진단비 이렇게 나눕니다. 재진단암 진단비는 뭐냐면 두 번째 걸리는 모든 암을 다 포괄하고 있습니다. 근데 2차 암 진단비는 두 번째로 걸리는 원발암만 지급하게 되어 있습니다. 어렵죠? 그래서 가급적이면 재진단암을 가입하셔야 됩니다. 근데 조금 비쌉니다. 그리고 진단비 중에서도 생활비가 나오는 게 있습니다. 매달 100만원 또는 200만원. 그래서 매달 나는 일정한 금액을 받고 싶다. 그러면 생활비를 지급하는 진단비를 받으시면 되겠죠. 그리고 우리가 보통 입원비를 얘기할 때 한참 소송이 많이 붙었는데요. 이게 직접 치료에 관련된 입원이냐 그렇지 않느냐의 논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요즘은 암 입원비에 보면 직접 치료 입원비 이렇게 구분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게 나오냐 안 나오냐 입원비가 이걸 잘 보시고 가입을 하셔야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항암 방사선과 표적치료제가 있습니다. 사실 표적치료제는 아직까지 국가에서 공인된 게 몇 종류가 안 됩니다. 그래서 이것을 가입해 놓고 있다가 나중에 낭패를 볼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만약에 이런 걸 가입하고 싶다면 항암 방사선 치료비를 가입하라고 얘기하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 항암이나 방사선 하니까요. 그래서 치료비가 나오겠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가입할 때 이게 나올 수 있는 건지 못 나오는 건지를 생각해서 가입을 하셔야 될 겁니다. 자, 그럼 암진단비는 얼마가 적당할까요? 이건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자, 제가 제시하는 이 기준은 아, 이럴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치료비가 듭니다. 뭐 치료비라는 게 수술하는 것도 있고 맞죠? 여러 가지 항암, 방사선 여러 가지가 있겠죠. 그 치료 비용 보통은 2천만 원 이하로 소요가 된다고 얘기합니다. 두 번째로는 생활비입니다. 왜 생활비가 필요할까요? 암에 걸리신 분들이 직장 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대부분 휴직하겠죠. 그럼 생활비가 있어야 될 겁니다. 세 번째는 뭐가 필요할까요? 식재료입니다. 굉장히 좋은 걸 드시고 싶어 합니다. 그리고 뭐 그렇게 해야 되기도 하고요. 그 비용이 100, 200 얼마나 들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세 번째가 뭘까요? 기타 비용입니다. 아프니까 요양치료도 받고 이렇게 해야 될 거 아니에요. 환자방 또는 황토방 이런 데도 많이 있고, 그리고 지방에 있으면 KTX를 타고 매번 왔다 갔다 해야 됩니다. 그러면 하루 정도 있고 그 돈들이 만만치 않게 정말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것도 제가 전부 다 사실은 암에 걸리신 분들한테 다 들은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실질적으로 얼마나 필요할까요? 어디에? 자, 그러면 각각의 비용들이 얼마나 더 필요할까요? 자, 혹시 치료비 중에 중입자 가속기라고 들어보셨습니까? 꿈의 치료기라고 얘기하는데요. 앞으로 2023년, 2024년 서울과 부산에 한 대씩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게 얼마나 좋은 거냐면 보통 우리가 췌장암 같은 데 걸리면 생존율이 5에서 10%밖에 안 되잖아요. 이걸 하면 60에서 70%까지 올라간다고 합니다. 근데 비용이 6천에서 1억이 들어갑니다. 자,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그런데 이 중입자 가속기는 입원을 하지 않습니다. 통원 치료를 합니다. 그럼 실비에서 얼마가 나올까요? 25만 원이 나옵니다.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두 번째는 생활비입니다. 1년이 필요할까요? 2년이 필요할까요? 그 기간 동안 우리는 돈을 벌지 않고 있다는 게 문제입니다. 식재료는 얼마나 좋은 걸 먹을까요? 그리고 황토방 월 300 정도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이 모든 돈을 하려면 많은 돈이 필요하겠죠. 그러나 수입 그리고 형편 여러 가지를 따져서 적당한 진단비를 생각은 해봐야 됩니다. 그래서 그거는 개개인별로 다르게 생각을 해봐야 되고, 이거는 아, 이럴 수도 있겠구나라고 보여드리는 내용입니다. 자, 그럼 암보험은 어디가 가장 저렴할까요? 자, 이건 여성의 경우입니다. 자, 5개 보험회사를 비교해 봤습니다. 첫 번째가 암 진단비 아시죠? 그리고 유사암, 갑기경제 유사암입니다. 그 다음에 항암 방사선, 계속받는 항암, 요번에 새로 생겼습니다. 표적항암, 입원비, 수술비, 그리고 면책일, 감액일. 면책일이란 건 며칠 동안은 보장을 안 해주겠답니다. 가입하고 90일 동안은 보장 안 해줄게. 이게 일반적이죠. 그리고 감액일이란 건 50%만 보장해줄게. 2천만 원이면 1,000만 원만 보장해줄게. 이런 얘기입니다. 그리고 사망연계, 이런 담보들을 가입을 하려면 사망연계 담보를 가입해라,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이것 때문에 비용이 조금 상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납입면제, 내가 만약에 오른쪽에 질병들에 걸리면 보험료를 더 이상 납입하지 않아도 되는 겁니다. 그래서 납입면제가 좋으면 좋을수록 보험료가 약간 비싸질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B회사가 가장 저렴한데요. B회사가 표적항암치료제 이 B가 없습니다. 뭐 중요하지 않은 거예요, 사실은. 근데 보험료는 37,000원, 굉장히 저렴하죠. 자, 여기에서 가장 비싼 데는 어디입니까? 이 회사거든요. 67,000원. 가격 차이가 한 3만원, 상당히 많이 차이가 나죠. 그래서 내가 어떤 방향으로 가입을 하고 싶은지에 따라서 사실은 가격도 결정이 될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B회사가 가장 저렴한 걸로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선택하는 건 어떤 거 할 건지 한번 보시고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남성의 경우를 비교해 봤습니다. 자, 내용은 똑같고요. 여기도 보면 B회사가 표적항암이 없습니다. 이 5개 회사 중에 B회사가 48,653원. 여자보다는 조금 비싸죠. 왜 그러냐면 남자들이 조기 암에 걸리는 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다음에 가장 비싼 곳은 D회사입니다. 72,820원. 자, 여러분은 어떤 곳이 좋습니까? 여러분에 맞는 것을 선택하시기 바랍니다.
자, 암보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장에는 2대 진단비에 대해서 새롭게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나 상담이 있거나 궁금한 사항은 아래 톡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